좋은신문TV입니다. 구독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부총회장 당선되신 거 축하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예, 한번 소감 말씀해 주시죠.
예, 제가 정견 발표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저는 죽음을 예고받은 그런 입장이었습니다. 승모판 폐쇄 부전증이라고 하는 심장질환과 또 간에 문제가 있고 또 머리에도 염증이 생겨가지고 의사가 한 달 안에 죽는다는 판정을 내렸는데 저희 어머니 또 저희 교회의 모든 분들 또 저희 아버님이 소속한 노회의 목사님들이 합심으로 기도해 주셔서 제가 그때 회복이 되어지고 그 이후에 여러 번 고백이 있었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까지 왔고 목회도 순탄치는 않았습니다. 많은 어려움들이 있었지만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목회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지금 잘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교단 일도 102회 부서기, 103회 서기 이렇게 맡으면서 교단을 섬겨야 되는 그런 부분에 대한 비전을 가지게 되었고 한 5년 흘렸는 것 같습니다. 잘 준비해서 이제 이번에 다시 교단을 섬기고자 하는 그런 마음으로 출마를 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또 과정도 인도해 주셨고 또 돕는 분들도 많이 붙여주셨고 그래서 이번에 좋은 결과가 난 것 같습니다. 모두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서기도 하셨고 이제 이번에 부총회장님 되셨는데 이제 총회를 섬기려는 그런 마음이 있으시잖아요. 어떤 마음으로 이렇게 이번에 이제 총회 부총회장으로 당선까지 되셨는데 어떤 마음으로 시작하셨는지 좀 말씀.
예, 교회의 거룩성과 공교회성을 회복하는 일에 제일 방향을 두고 그렇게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총회장 임기가 사실은 1년이지만 실제 일할 수 있는 기간은 6개월 15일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제 총회가 마치고 회의록 채택하고 특별위원 배정하고 나면 10월 말 11월쯤 되거든요. 그러면 그때부터 목장 기도회 끝나면 이제 5월 한 중순쯤 되니까 요 기간에는 총회장이 이제 교단의 어떤 일에 집중할 수 있고, 그 이후에는 또 해외 교단들과의 교류, 또 그리고 대사회적인 부분에 상당한 시간을 또 보내야 되기 때문에 결국은 총회를 돌볼 수 있는 시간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제가 섬기는 요 기간 동안에 뭘 하겠다 이게 아니고 전임 총회장님들이 잘 해온 검증된 좋은 것들을 제가 개선하고 또 제가 징검다리가 되어야 될 부분들은 징검다리가 되어서 또 다음 총회장이 그 위에 세워가고 또 제가 결말을 지어야 될 부분들은 또 제가 결말을 짓고 그렇게 해서 우리 교단이 대사회적인 부분이나 또 우리 교단 안에 하나님 보시기에 부끄럽지 않는 그런 교단으로 세워가고자 합니다.
네.
또 저기 이제 아까 말씀도 하셨지만은 이제 부총회장 위치에서는 이제 총회장을 잘 보필하는 것이고, 어떻게 보면 이제 목사님께서 총회를 이끌어 가실 다음 회기를 위해서 준비하는 과정이기도 한데 어떤 마음, 어떤 계획을 가지고 준비하실지 말씀해 주시죠.
예. 예. 원래 총대들이 젊은 분들로 많이 바뀌었습니다. 제가 또 이렇게 이번에 많은 분들을 만나보니까 굉장히 생각이 바르고 참 반듯하게 그렇게 목회하시는 분들을 많이 배웠고, 또 우리 장로님들도 아주 건실하게 자기 생업에 힘쓰는 분들이 많이 계셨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과 함께 다음 회기를 위해서 같이 폭넓게 의견을 교환하고 잘 다듬어서 실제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다음 회기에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어떤 구호나 또 아니면은 어떤 외침으로 되는 부분도 있긴 하지만 또 그것도 부정하지는 않지만, 그러나 저는 좀 실질적인 부분에 조금 힘을 쓰려고 한 해기 동안 잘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총회 총대들에게는 물론이고 우리 합동 측 목회자들, 장로님들, 성도님들에게 마지막으로 인사 말씀 한번 해주시죠.
예. 우리가 여러 가지 계획을 세우지만 이끌어 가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저의 인생을 돌아봐도 목회를 돌아봐도 그렇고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자 합니다. 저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 교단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또 한국 전체의 어떤 모습들을 볼 때 주님의 긍휼이 아니면 이런 부분들을 해결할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도하면서 주의 은혜를 구하고자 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2년 정도 이제 여러 연합회 협의회 설교 요청을 받아가지고 설교하러 이렇게 좀 다녔는데, 어느 날 설교하기 전에 저출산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출산율이 0.75 정도 되는데 이 일에 대해서 우리가 심각하게 생각해야 된다. 그래서 저희 교회에서 설교할 때도 또 그런 곳에 가서 또 설교할 때도 이제 저출산에 대한 이야기를 언급하면서 가임기에 있는 모든 분들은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다 아기를 낳아. 지금 조금 자녀를 둔 분도 나이 차이가 있더라도 아기를 놓자, 그런 이야기 자꾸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살고 있는 그 지역의 한 직선거리로 한 500m 정도의 아프간에서 들어온 사람들이 저희 지역에 살고 있습니다. 살고 있는데 이 사람들은 온 지 지금 2년 정도 지났는데 아기를 굉장히 많이 낳았습니다. 한 가정에 8명 이상 되는 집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어떤 정책이나 아니면 어떤 재정적인 부분을 투자해서 되어지는 부분은 아니라고 봅니다. 지금 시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생각의 가치를 하나님께서 주신 성경이 하나님 주신 성경의 말씀이라고 생각한다면 이 말씀대로 살아야 된다. 생육하고 번성하라. 이 말씀에 거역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는 관점은 저희 교단의 모든 목사님들 또 메시지를 전하시는 분들이 생육하고 번성하라고 하는 이 메시지를 듣든지 안 듣든지 끊임없이 다음 세대의 자녀들에게 전할 때에 이 생각이 바뀌어지면 자녀를 놓을 것 같습니다. 저희 교회에 지금 감사한 것은 제가 하도 그 이야기 했더니 이제 애가 하나 있고 둘 있고 셋 있는 가정에서 또 하나씩 더 임신하기 시작하고 이래서 이 방향으로 가는 게 맞겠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정부에서 수조의 많은 돈을 투자했지만 다 새버리고 아무 효과가 없지 않습니까? 여성 안수는 불가하다고 봅니다. 그리고 제가 가지고 있는 신학의 방향도 역시 그렇습니다. 그러나 현재 사회가 굉장히 많이 바뀌어져 있기 때문에 설교를 하는 강도권 그리고 성례를 진행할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은 지금 어느 정도 조금 열려져 있습니다. 선교지에 있는 분들에게는. 그래서 군선교에 대한 부분들, 이런 부분들도 뭐 중목제도라든지 아니면은 강도권을 가지고 이렇게 군사역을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부분들을 조금만 더 지혜를 모으면은 우리 교단이 법으로 금하고 있는 여성 안수는 하지 않지만 나머지 사역은 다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방법을 찾지 않겠나, 저는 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하나만 더 질문할게요. 지금 교단 차원에서 이야기하고 있지만 각 교회 시설을 아까 저출생 시대 대안의 하나로 각 교회 시설을 어린아이들을 이렇게 보필할 수 있는, 케어할 수 있는 시설로 할 수 있다라고 법을 좀 개정해 달라던가 법을 만들어 달라고 이런 서명운동이 벌어지고 있는데 그 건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아이디어는 참 좋은데 지금 교회 안에 섬기고 있는 분들의 연령층이 나이가 많은 분들입니다. 제가 나이가 많은 분들 제가 이렇게 보니까 이제 한 50대 후반 되고 벌써 이제 전과 다르게 무릎에 연약함이 오고 애를 잘 케어를 잘 못해요. 저도 이제 손자가 이제 둘이 있고 지금 이번 달에 또 하나 태어나는데 저희 집 사람이 애를 이렇게 케어하는 걸 보니까 둘 케어하고는 무릎이 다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은 자기 자녀도 이제 하기가 참 어려운 상황인데 이제 교회 안에서 시설은 제공하지만은 이것을 하려고 하면 결국은 국가가 또 그런 부분에 대한 재정을 투자해 줘야 젊은 그 엄마들이 또 이렇게 시간적 여유를 가진 분들이 봉사하지 않겠나. 무보수를 하기는 상당히 어려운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신문TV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